물고기 떼 여행을 프로그램하기 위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bject 추가하기, 배경을 바닷속으로 해야죠. 바닷속 2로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entry bot을 지우고, 자, 그 다음에 이 물고기가 있어야죠. 그죠? 동물, 등푸른 물고기, 얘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가져와서 크기를 좀 줄일까요? 여기다 놓을게요. 처음에. 자, 크기를 줄였습니다. 자, 그리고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계속 반복하기, 그 다음에 마우스 포인터 쪽을 바라보기. 자, 이렇게 해볼게요. 시작하기, 네. 마우스 포인터 쪽을 바라보죠, 물고기가. 그죠? 그리고 마우스를 쫓아다녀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보죠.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계속 반복하기. 자, 계속 반복하기. 마우스 포인터 위치로 이동하기. 자, 마우스 포인터 위치로 이동하기. 자, 시작하기 해보겠습니다. 자, 마우스 포인터에 붙어 다니네. 그쵸? 이건 아니죠? 자, 가면 마우스가 가면 이렇게 따라와야 되는데, 자, 그럼 얘를 바꿔줘야 되는데, 얘를 이렇게 하지 말고 이동 방향으로 뭐뭐만큼 움직이기. 자, 마우스 포인터. 자, 계산해서 보면 마우스 포인터까지의 거리만큼 움직이기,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똑같죠? 그죠? 마우스 포인터에 붙어 다니죠. 그러면 자, 마우스 포인터 거리까지 말고 마우스 포인터 거리가 예를 들어서 80이면 80 나누기 8, 한 10 정도만 따라가는 거예요. 마우스 포인터가 한 160이면 160 나누기 8, 그러면 한 20 정도 따라가고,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계산해서 얘를 가져와서 뭐 10으로 나눠도 상관없는데 우리 8로 나눌게요. 8. 8로 나누고 마우스 포인터까지의 거리만큼 움직이기. 얘 지울게요. 자, 시작하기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따라오죠. 그죠? 네, 적당한 것 같으네. 이제 마우스를 따라오죠. 자, 그리고 얘의 이름을, 이 오브젝트 이름을 등푸른 물고기라고 하지 말고 마이너스 1이라고 줄게요. 많이 만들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자, 얘를 복사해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라고 그러지 말고 0이라고 그럴게요. 0, 0. 아, 갖다가 놓읍시다. 얘가 0이죠. 0이면 얘는 자, 시작하게 해볼게요. 두 개가 같이 다니죠. 그죠? 이건 아니죠. 자, 얘는 마이너스 1을 따라다녀야 되죠. 그러면 마우스 포인트까지의 거리 나누기 8이 아니고 얘는 마이너스 1까지의 거리 나누기 8이 되죠. 시작하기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좀 비슷하네. 그죠? 자, 그리고 얘를 또 복사해요. 복사해서 1, 1. 얘는 여기다 갖다 놓죠. 얘는 얘를 따라다녀야 되죠. 그죠? 그럼 0까지의 거리. 자, 복사. 얘는 2. 자, 2는 1까지의 거리 나누기 8. 그리고 또 얘를 복사해서 3이 되겠죠? 3은 아이고, 이게 이렇게 중심점이 띄어져 나왔는데, 그러면 요걸 다시 이렇게 갖다 붙이는 방법도 있지만 요거 되돌리기 요걸 눌러주면 그 원상태로 돌아갑니다. 그죠? 자, 얘는 2까지의 거리. 자, 이렇게 하고 다시 또 얘를 복제. 자, 얘를 4. 4는 3까지의 거리. 또 얘를 복제. 5. 5는 4까지의 거리.
얘를 복제. 6, 6은 5까지 거리. 자, 이게 프로그램까지 다 같이 복사되죠? 자, 한번 해볼까요? 시작하기. 자, 이렇게 따라다니네. 그쵸? 예, 따라다닙니다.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해요. 그죠? 이게 뭐 일렬로 다녀야 되는데 이 좀 모여서 다니네. 그죠? 뭐가 잘못됐을까? 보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1, 마우스 포인트 쪽 바라보기 0. 자, 0은 마우스 포인트 쪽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1 쪽을 바라봐야 되죠. 그죠? 마이너스 1. 자, 1은 0 쪽을 바라보고 2는 1 쪽을 바라보고 3은 2 쪽을 바라보고 4는 3 쪽을 바라보고 5는 4 쪽 바라보고 6은 5 쪽 바라보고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쵸? 일렬로 아주 잘 나오죠. 이렇게 되죠? 네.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지금 6마리까지, 7마리까지 했는데, 여러분들 한 13마리까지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저는 이제 6마리까지만, 7마리까지만 했습니다. 자, 한 개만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복제를 했죠. 그죠? 복제를. 그렇지 말고 여기서 복사하기는 뭐예요? 똑같아요. 복사하기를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여기서 붙여넣기를 넣어주면 복제하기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7, 얘가 7이죠. 그럼 얘가 여섯 번째 거를 바라보기. 네. 복제하기하고 복사하기하고 똑같습니다. 복사하기는 붙여넣기까지 해줘야 되죠. 자, 그래서 13개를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 보세요. 12번까지. 자, 12번까지 다 만들었습니다. 13개. 자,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죠. 그죠? 네, 멋지죠?
네. 더 나아가기 연습 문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번 첫 번째 물고기에만 색깔 효과를 주어서 다른 물고기들과 구분해 줍시다. 자, 첫 번째 물고기에만 색깔 효과를 주자는데요. 자, 마이너스 1 여기다가만 생김새에서 색깔 효과를 10만큼 주기. 자, 얘를 이렇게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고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0만큼 주기 하니까 뭔가 색깔이 좀 틀리네요. 그죠? 자, 여기 조금 이상하다. 색깔을 주고 움직여야죠. 그죠? 이런 것들은 뭐 별로 눈에 안 띄지만 사실은 색깔을 주고 움직여야죠. 자, 그 다음에 물고기 오브젝트를 3개 선택하고, 자, 다른 물고기 오브젝트의 모양을 추가하여 모양을 바꿔봅시다. 무작위로 물고기 오브젝트 3개를 선택하자 그랬는데 우린 3번, 6번, 9번을 선택을 해보죠. 자, 그러면 3번, 6번, 9번을 선택을 하는데 다른 물고기 오브젝트를 추가하라 그랬죠. 그죠? 그러면 3번, 3번에서 모양에서 모양 추가, 동물, 다른 물고기 모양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물 쪽을 봐야죠. 물. 자, 여기 요런 물고기가 있네. 적용하기. 그래서 얘는 요 물고기로 하고 3번, 6번. 자, 6번도 모양 추가. 동물에서 물에서 상어로 갖고 올까요? 상어는 좀 아닌 것 같다. 물고기 입 다뭄 얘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9번 9번에서 모양 추가, 동물에서 물, 주황 물고기 얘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시작하기를 눌러볼게요. 자, 훨씬 이쁘네요. 그죠? 네. 여러 물고기가 이렇게 따라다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연습 문제였습니다.